네, 진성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월 십칠일입니다. 한화비전 주주분들이 진성주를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한화비전만 보고 계시는 것 아닙니까? 다른 종목들 시장이 많은데 아마도 주가 많이 오르고 또 어제 많이 빠지고 해서 궁금하신 것들이 있나 봅니다. 한번 살펴보시죠. 아, 뭐 지금 이 상황에서 뭐 다른 것들은 살펴보실 필요가 없고 수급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외국인들이 백칠십억, 기관이 백칠십이억 거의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정도면 완전히 긁어서 매수를 한 것입니다. 그래서 뭐 여기서 고점에서 뭐 어떤 분들은 손절, 안타깝지만 손절하실 수도 있죠. 하지만 진성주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이 라인에서 뭐 트레이딩을 해서 일, 이, 삼 퍼센트 물론 그 매매도 존중을 합니다만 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수준 낮은 매매다. 어떤 기업의 가치를 알고 좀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 가치를 미리 파악하고 공부해서 진득하니 가지고 있다 보면 수익을 크게 주는 것이 시장이고, 그래서 이 시장이 위대한 것 아니겠습니까? 일단 목요일 날 이십일 날이죠. 아이알이 있다고 하니까 아이알 때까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TC본더 몇 단을 공급을 하는 것인지, 그리고 대략 몇 대 정도 공급을 하는 것인지, 기사에 따르면 이미 완성된 장비도 꽤 있는 것으로 나와 있죠. 현재 한화의 입장은 에스케이하이닉스 본더 공급 사안은 여전히 진행 중인 내용이기에 보도 내용 중 맞는 것조차도 입장을 밝힐 수 없다는 입장이다. 그러니까 맞지 않는 것은 없나 보네요. 그러니까 맞는 것조차도 우리는 긍정도 부정도 할 수 없는 입장이다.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. 목요일날 아이알까지 며칠 안 남았습니다. 지난번 영상 올려드릴 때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드렸죠. 진성주 생각엔 마침 오늘 시장의 카메라 관련주들도 좀 두각을 보이면서 한화비전이 하고 있는 사업 카메라죠. 카메라도 부각받고 티씨 본더도 부각을 받아서 한화비전이 시장의 주도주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. 곧 티씨 본더를 납품하게 되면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 추세 나올 수 있겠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한화비전 관련해서는 한화세미텍, 한화비전 어떤 내용이 있으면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